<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녹화 방송을 합니다. 제가 며칠 동안 좀 몸이 <clears throat> 안 좋아서 좀 쉬었는데요. 어, 칠월 증시 전망, 주가 전망, <clears throat> 이기는 투자습관. 제가 그동안 뭐 자주 다뤘던 종목들 아래 보입니다. 삼성sdi, 엘지화학, 일진머티리얼즈, 셀트리온, 셀트리온헬스케어, 카카오, 피앤이솔루션, 스튜디오드래곤, 엘지유플러스. 엘지유플러스는 새롭게 등장을 했죠. 여기에 몇 가지 종목 빠진 게 있는데, 어, 오지 장비주들이죠. 에스테크, 솔리드, 텔레필드 이런 종목들도 빠져있네요. 자, 종목 섹터별 구분해서 증시 환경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칠월 달에 발생한 위주로 지금은 개별 종목군별 시세가 갈림길이 있다. 그리고 누런 후 반등할 종목과 누런 후 당분간 버려질 종목이 있다. 이미 버려진 종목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는데 요것들은 오프라인 주들이에요. 오프라인. 오프라인 관련주면 호텔신라 같은 종목들입니다. 호텔신라나 이런 종목들을 말하는 거예요. 뭐 극장 관련주 있죠. 씨제이이엔엠이나 오프라인 관련주들은 이게 백화점 관련주 뭐 이런 것들은 지금 어, 실적이 상당히 더 안 좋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왜냐면 코로나가 음, 이 차전이 왔죠. 코로나가 지금 전 세계적으로 매일 확진자 수가 증가 중입니다. 그래서 매우 위험하다. 당분간 이 종목들은 손도 대지 않는 게 좋다. 이게 언제 끝날지도 모르겠어요. 그리고 누런 후 반등할 종목은 이게 호재가 오프라인 관련주거나 아니면 어, 언택트주 있죠. 예, 온라인 관련주입니다. 오프라인에서 소비를 못하니까 온라인에서 소비하려고 하는 그런 언택트 관련주들은, 그리고 이제 어, 호재 관련주가 있습니다. 호재. 경기가 엄청 위축되니까 전 세계적으로 그린 뉴딜이라고 해서 지금 용어가 이런 신, 신용어가 나왔어요. 그린 뉴딜 정책이라고 해서 이게 각국 정부에서 이게 내고 있는 대규모 투자 정책을 말하는 겁니다. 거기에 해당되는 종목들은 이게 주가가 코로나 상황 때문에 눌림이 조금 있, 있긴 한데 <clears throat> 출렁출렁 하고 있지만 요렇게 되다가 요렇게 반등을 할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근데 이제 구월 달하고 시월 달이 고비예요. 요 시기까지 얘가 올라오는 폭이 전고점을 못 때리고 내려가면 이거는 한번 팔아야 되지 않을까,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걸 올라타면은 놔둬도 되겠죠. 개별 호재로 당분간 계속 상승할 종목과 어, 구분을 해야 된다는 거죠. 요거하고 요거 구분하셔야 된다.
그리고 매우 조심해야 할 구간은 구월하고 시월입니다. 이 공매도가 구월 십오일자에 시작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이때 되면 일반인들이, 지금 일반인들이 계속 자금을 수혈을 해서 유동자금을 계속 집어넣기 때문에 주가가 쉽게 밀리지 않고 있거든요. 심지어 어떤 종목은 계속 폭등을 하고 있고, 어, 그런 추세인데, 이 시기 때, 음, 되, 되면 공매도 세력이나 헤지펀드 세력이나 기관들이 대량 매도 포지션을 계속 유지를 한다. 그리고 일반인들은 돈 쓸 곳이 많기 때문에 이때 자금을 수혜를 못하게 되면 주가는 어, 지금의 약간 출렁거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크게 빠지는 구간이 나올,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대비를 해야 돼요. 그리고 자, 이게 많이 빠지더라도 그 전에 굉장히 낮은 가격에 사신 분들은 이까지 안 빠지기 때문에 이걸 유지를 하셔도 되겠지만, 내가 <clears throat> 본인들이 나는 구월달이나 시월달쯤에 아니면 십일월달쯤에 돈이 필요해. 팔, 구, 십, 십일월달 상간에 돈이 필요하다. 그런 분들은 특정한 몇몇 종목들은 수익 관리를 철저하게 하셔야 됩니다. 본인이 돈이 구월달에 필요하다면 지금 누른 후 반등하지 못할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지금부터가 매도 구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런 분들은 스탑로스를 걸어가지고, 어, 수익을 지키는 활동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게 저도 정확하게 몰라요. 그렇죠? 그건 신이 아닌 이상 정확함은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라인이 이렇게 하면서 올라갈 수도 있지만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올라갈 듯 하다가 꺾이면 큰일 날 수 있죠. 수익 다 까먹는다고. 그러니까 요 분들은 요, 이 뒤에는 다시 이렇게 상승을 하는 구간이 <clears throat> 출현을 합니다. 출현하는데 이 구간에서 돈을 빼야 되는 사람은 빨리 빼고 다른 나중에 다시 사시거나, 어, 일단 이 돈을 빼서 필요한 만큼 매도를 하셔서 다른, 어, 자금을 활용을 하셔야 되겠죠. 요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녹화를 하는 첫 번째 이유가 이분들을 위해서입니다. 지금 나는 돈이 필요하신 분들. 자, <clears throat> 이천이십 년 칠월 그린 뉴딜 정책. 자, 이거 이제 뭐, 음, 한 분이 이렇게 정리를 해주셨는데요. 이렇게 다 알 필요는 없고, 이게 전부 중복이 돼 있어요. 중복이 돼 있는데 이걸 이제 풀어서 보면 오지 기반 인프라 전국으로 확장 구축. 통신, 이건 이렇게 하면 수혜주가 뭐냐면 통신 삼 사가 일단 기본적으로 들어가고요. 가장 큰 수혜는 장비주들인데, 부품 장비주들, 그 오지 에이스테크 같은 종목도 벌써 폭등했죠. 지금 벌-, 벌써 백이십 퍼센트 정도 폭등했는데 최근에.
뭐 솔리드, 뭐 이게 음, 오이솔루션 뭐 이런 종목들입니다. 이런 종목들이고 텔레필드 이런 종목들인데, 이런 인프라주들이 이제 이게 해당되고, 그 다음에 이 전국으로 확장하고 학교, 여기 보면 학교 내에 와이파이 구축, 학교 내 컴퓨터 구축 뭐 이런 게 있는데요. 그리고 스마트 뭐 관련이 쫙 있죠. 여기 보면 스마트 병원 열여덟 개 구축한다. 이거 하려 그러면 전부 다 이 통신사들이 거기 내부에 다 깔아야 됩니다. 제가 볼 때 이렇게 되면 솔리드가 음, 그 <clears throat> in-building, in-building. 지금 이게 나온 게 in-building 관련이에요. 전부 다. 전부 다는 아니고 <coughs> in-building 관련인데, in-building 수주를 또 내주는 회사들이 이 통신 삼 사예요. 통신 삼 사 중에 실적이 제일 <clears throat> 양호하게, 주가 자리도 좀 양호하게 지금 진행 중인 종목이 엘지유플러스 같아요. 엘지유플러스. 엘지유플러스 어제 제가 그래서 한번 음, 들어가 봤습니다. 자리도 상당히 괜찮고, 그 솔리드가 지금 뭐 악재가 하나 생겨가지고 저희는 수익이 악수익 되고 팔아버렸었는데, 지금 이 가짜뉴스처럼 하면서 지금 폭등시키고 있죠. 벌써 칠천 원 넘었는데. 자, 그 다음에 디비 관련 업종이에요. 디비 관련 업종이라는 거는 디비 이게 있죠. 이게 여기 보면 스마트 의료 인프라 구축, 지능형 에이아이, 뭐 공공 데이터댐 뭐 이런 쭉 있죠. 여기 보면 디지털화, 디지털, 스마트 그린, 이, 이 모든 거에 필요한 게 디비 관련 디비입니다. 저게 디비가 구축돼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비메모리 반도체 같은 쪽도 이게 해당 수혜를 받고요. 음, 메모리를 구축하려고 하면 <clears throat> 저전력, 뭐 이 저전력 관련 주들이 좀 상당히, 그리고 뭐 저전력 그 여기 통신 장비들이 있죠. 그런 관련주 특수 부품들이 있습니다. 그런 종목들도 상당히 관련이 있을 것 같아요. 피피아이 같은 것도 여기에 해당되고, 뭐 그리고 이제 이거 다 하려 그러면 코이버나 뭐 스마트 그리드 관련주들은 다 포함이 되겠죠. 음, 포함이 되는데 이미 얘네들이 이 정보를 이미 다 <laughs> 이제 공개가 일부 그 세력들한테 공개가 돼서 주가는 이미 폭등을 했습니다. 매우 크게 폭등했어요. 제가 일월 육일자에 이제 일월 육일부터 일월 구일자에 한 게 알스포트라는 종목이 있는데, 알스포트가 가장 이 종목, 이 지금 오늘 뉴그린에서 정책에 보면 얘가 가장 큰 수혜주입니다. 얘가 하는 모든 게 지금 다섯, 다섯 개나 포함되어 있네요. 알스포트 벌써 지금 오백 퍼센트 정도 올라왔어요. 일월 달부터.
어, 이런 종목들인데 이게 이 종목이 가장 핫한 것 같은데 지금은 들어가기가 조금 힘든 것 같아요. 그 대신 이제 통신 삼 사가 안 올랐어요. 엘지 유플러스가 지금은 얘들은 급등 성향이 좀 강하고 솔리드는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아직은 불이 붙었지만 <clears throat> 일단은 제 의견이지 지금 사라는 건 아니에요. <laughs> 여러분이, 여러분이 만약에 이걸 들고 계시다면 유지를 하셔도 된다. 알서포트는 이미 폭등을 했기 때문에 들어가기 힘들고, 이미 저 이월 달부터 삼월 달, 사월 달에 들고 계신 분들도 있거든요. 그분들은 유지를 한번 해봐도 되지 않을까. 어, 그 다음에 비, 비대면 경제 인프라, 클라우드 기업. 요게 이제 요거 다 포함되는 건데, 아까 클라우드 기업의 알서포트 같은, 뭐, 세틀뱅크 같은 그런 종목들이 해당됩니다. 친환경 자동차 산업 활성화, 그 다음에 자, 친환경 자동차 활성화인데 수소차 충전소, 이거는 뭐 일진 다이아 같은 건데 얘도 벌써 이백 퍼센트 올랐더라고요. 그렇죠? 올랐어요. 전기차 충전소 이것도 좀 오르긴 했는데, 자, 충전소가 일 점 오만 개면, 한국에 일 점 오만 개면 한, 한 개 업소예요. 자, 충전소, 어, 한 개 업장을 말하는 것 같은데, 여기 곱하기 뭐 다섯 대든 뭐 열 대든 이렇게 곱하기를 해보시면 다섯 대만 해도 열 대만 하면 백오십만 개, 아, 십오만 개네, 십오만 개. 맞죠? 십오만 개. 이게 제가 볼 때 요거는 <clears throat> 그거예요. 정부에서 깔아준다는 얘기고, 정부에서 지금 맥도날드 있죠? 맥도날드 아시죠? 맥도날드 전 세계에 매장을 갖고 있잖아요. 이만 개 넘게 갖고 있는데, 맥도날드, 그 다음에 테슬라, 이, 어, 대기업들이 지금 다 충전소 사업을 이제 진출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제 디즈니 같은 회사들도 이런 사업을 하려고 합니다. 맥도날드 같은 경우에 오프라인 매장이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거기다 다 깔고 맥도날드 와서 충전하고 가라, 그런, 그런, 그런 시스템을 지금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충전 사업에 들어가는 부품 있죠. 그걸 다루는 회사들이 요번에 굉장히 큰 수혜주가 되지 않을까. 자, 주의. 자, 이미 관련 업종이 삼기, 삼월 이후 매우 크게 올랐고 일본 사백 퍼센트 넘게 올랐습니다. 아까 알서포트 같은 거나 이 스마트 그리드 이 관련주들이 이제 통신사들도 몇 개 있고, 그럼 사백 퍼센트 정도 오른 거는 지금 들어가기가 힘듭니다. 이걸 단타로 하실 분은 해봐도 되겠지만 저 같으면은 권하지 않아요.
단타를 하실 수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있을지 모르겠네. 아직 큰 슈팅이 아닌 종목들은 오지 통신 삼 사, 그쵸? 이 대형사들 케이티, 에스케이텔레콤, 엘지유플러스. 그, 그 중에 이제 실적이 계속, 실적 세 종, 세 개 기업들이 전부 다 실적이 올해부터 이제 굉장히 긴 시간 동안 얘들이 실적이 적자 수준이었는데 지금 올해부터가 실적이 이제 흑자 전환돼서 강하게 영업이익률이 계속 상승입니다. 그리고 깔아놓은 이제 오지 시대가 왔기 때문에 약간 우상성형으로 주가도 크게 밀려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clears throat> 상승 전환이 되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하지만 이 종목들은 주가가 막 백 퍼센트 간다, 이백 퍼센트 간다 이렇게 접근하시면은 곤란하다. 많이 올라도 음, 십오 퍼센트에서 많이 오르면 칠십 퍼센트, 한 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내외를 잡고 가시는 게 좋다. 이 종목들이 굉장히 무거워요. 시가총액도 무겁고 굉장히 그 외국인하고, 어, 외국인하고 기관이 예, 손바꾸기 하는 그런 흐름이 좀 있어서 그닥 좋진 않아요. 수급이. 나머지 대부분 세력 작전주입니다. 실적을 뒷받침하는 동-, 종목들이 급등, 급등락이 적으니까 실적이 뒷받침되는 종목들을 찾아라. 경기 선행지표를 한번 제가 보니까 이게 좀 애매한데, 안전자산, 금, 달러, 채권에 투입 돈을 넣는 큰손 세력들도 상당히 있고요. 위험자산, 증시에 넣는 일반인들도 상당히 많고, 근데 심지어 이걸 하는 큰손들도 있습니다. 미국에, 미국 큰손들 중에 나는 어떤 세력은 금만, 금 위주로 매수를 하는 데가 있고요. 증시에다가 집어넣는 세력도 있습니다. 그, 어, 어떤 분이냐면 제가 그분 이름이 이제 생각이 나는데, 이천십칠 년도에 서브프라임 모기지론이 왔을 때, 어, 최초의 행동, 행동을 보여주신 분인데, 이때 이분이 거의 일조 몇천억을 버신 분이에요. <clears throat> 이 위험자산, 그 당시에 서브프라임 모기지론이 부실이, 부실이다를 그 수학적으로 계산해서 거기다가 공매도를 집중 때려가지고 일조 몇천억을 버신 분이 지금은 주식 투자를 하고 있다. 이거 안 하고, 음, 포지션도 공매도 포지션이 아니라 주식 투자를 해서 지금 또 엄청 수익이 많이 나고 있습니다.
뭐 그런 분들 입장에서는 이게 코로나가 백신이나 치료제가 나, 나오, 계속 확장은, 코로나가 확장은 되고 있지만 백신이나 치료제가 이백 개사가 지금 하고 있는데 자기, 그, 자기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삼십 개 정도는 치료제나 백신이 거의 확정적으로 나올 거다에 이제 배팅을 하는, 한다고 합니다. 나오기 때문에 주가가 어어 하다가 내려갈 듯 하다가 딱 나오는 순간 대폭등한다. <clears throat> 저도 이렇게 생각해요. 이 내려갈 것 같은데 치료제나 백신이 어느 확실한 게 몇 개가 계속 계속 나오게 되면 이거 어어 하다가 갑자기 대폭등을 한다. 역사적인 폭등이 나올 수 있다. 여기 배팅을 하신 거예요. 저도 그렇게 해서 저 사월달 오월달에 굉장히 강하게 배팅을 한 거고 지금 성공한 거죠. 앞으로도 그럴 가능성이 있고 그런 종목이 몇 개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자, 경기 선행지표를 <clears throat> 아, 일단 동시에 상승 중인 거는 별로 좋지 않다고 했죠. 별로 좋지 않은데 이게 확, 요 코로나, 음, 치료제나 백신은 나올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뭐, 그 완전히 백 퍼센트 잡아내는 그거 아니더라도 효과가 굉장히 좋은 거, 치명적인 거를 없앨 수 있는 정도라도, 그렇죠? 그 정도라도 나오면 주가는 무너, 크게 무너지지 않고 반등을 한다. 경기 선행지표를 대표하는 구리, 아연, 니켈, 이게 다 무슨 종, 자, 구리는 전, 전기전자 아이티 산업의 그 모든 걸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아연, 니켈은 이건 전기차예요. 전기차, 전기차, 팔라듐 같은 거, 전기전자 들어가는 요 가격들이 지금 며칠, 일주일 사이에 주가가 폭락할 거다라고 그 <clears throat> 뉴욕 증시나, 음, 뉴욕 전문가들이, 증시 전문가들이 폭락할 하는데 왜 자꾸 투자를 하냐, 개인 투자들 다 지금 탈출해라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오히려 구리, 아연, 니켈이 <clears throat> 이게 <clears throat> 전체적으로 폭등을 하고 있다라는 거는 약간 좀 다른 이야기예요. 이게 폭등을 하고 있다는 거는 그 대기업들이 있잖아요. 대기업들이 이건 서, 현물이거든요. 현물. 선물이 아닙니다. 현물이에요. 현물이라는 거는 사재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대기업들이 사재기를 해서, 어, 이제 경기가 <clears throat> 활성화되는 거를 기다리면서 사재기를 해서 제품을 이제 만들고 있다. <clears throat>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거를 지금 구매를 선주문을 해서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게 계속 가격이 폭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봤을 때 대기업들 바보 아니잖아. 전 세계 글로벌 기업들이 바보가 아니죠. 얘네들이 엄청나게 지금 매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현물이 폭등을 하고 있는 거거든. 그러면 경기 선행 지표가 매우 양호하다, 좋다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조만간에 이 코로나 치료제나 백신이 나올 거라는 어떤 기대감이 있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 그쪽 이제 글로벌 기업들이 보면, 음, 전체가 연결돼 있고 그 정보를 이제 주고받는 그게 어, 회장들끼리 이렇게 주고받잖아요. 회장이나 전문 그 핵심 인력분들하고 같이 정보를 취합해서 주고받는데, 이분들이 배팅을 상승에 배팅하는 것 같아요. 치료제가 나올 거다 라는데 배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경기 선행 지표가 구리, 아연, 니켈에 집중되고 있지 않나. 금 달러는 올랐다 내렸다 하는 거고, 구리, 아연, 니켈은 상당히 빠르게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지표 해석상 코로나 위기를 조만간에 극복하게 될 것이라는 믿음, 음, 이거에 배팅하고 있는 것 같고요. 치료제 백신 등장에 거의 확신을 하는 듯 합니다. <clears throat> 자, 상승 구간과 보합 구간, 흔들기 구간 이해하자. 이게 이천십칠 년도 어, 말입니다. 구월, 시월 달쯤, 시월이라고 보면 이때부터 주가가 이렇게 계속 내렸어요. 그렇죠? 내렸다가 요게 삼월 이십일짜리. <clears throat> 그리고 지금 현재가 여기, 여기 일대입니다. 여기 일대인데 여기일 수도 있고, 그렇죠? 여기면 자 일 번, 여기, 여기가 이 번이라 칠게요. 그리고 여기가 삼 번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 번에 딱 떨어졌다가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저는, 저는 이렇, 이렇습니다. 저렇게 떨어지더라도 <clears throat> 올라가서 저기 뒤에 가서, 음, 이게 결산 시즌 있죠. 결산. 결산 시즌에 주가가 올라가려고 하면 분명하게 올해 결산 실적 사 분, 일, 이, 삼, 사 분기 다 포함해서 삼, 사 분기가 실적이 매우 좋아서 이 그동안의 실적, 그 몇 년도, 몇 년간의 실적, 이천십칠 년도 이 폭등했던 시, 시점보다 얘보다 얘가 실적이 훨씬 좋아야 돼요. 훨씬 좋, 좋거나 이 마이너스로 엄청나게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는 이게 나오는 종목들은 이 결산 시즌이나 그 다음 해에 칠월이나 팔월까지 굉장히 큰 상승이 나옵니다. 적어도 사, 오월 달까지는 큰 상승이 나와요. 이때 이제 이게 버블이죠. 이 버블이 나왔을 때 <clears throat> 매도를 할 수 있는 종목 위주로 저는 발굴을 하고 제가 뭐 사는데 매수를 했, 했는데 요런 구간이 나올 수 있다는 거. <clears throat> 이 구간에서 어떻게 할 것이냐. 이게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죠. 그러니까 안 나올 수도 있는데 지금 무조건 나온다고 배팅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팔겠죠. 근데 팔았는데 이게 안 나오고 계속 요렇게 해가지고 올라가면 어떻게 해요? 그죠? 근데 시월달, 구월달, 시월달은 거의 나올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그리고 지금 올 요번 칠월달, <clears throat> 팔월달에도 코로나 때문에 요렇게 나올 수 있는 종목이 몇 개 있어요. 그렇죠? 나올 수도 있습니다. 나올 수는 있지만, 어, 이게 이렇게 되는 종목만 아니면 되잖아. 맞죠? 이게 아니고 요렇게 하던 요렇게 하던 간에 올라갈 수 있는데, 이렇게 됐다가 여기까지 내려왔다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저랑 같이 공부하시면 대부분 다 여기서 샀기 때문에, 그쵸? 이까지 안 내려오고 이렇게 올라가면 이거 팔아, 여기서 팔고 다시 사야 되나? 저는 팔고 다시 사는 거는 맞추기가 힘들다고 생각해요. 이게 어디까지 내려갈지 모르기 때문에. 돈이 필요하시면 아까 앞부분에서 제가 매도하시라고 했죠. 하시고 구월달, 시월달 다시 사시면 되고, 그 다음에 앞, 여기 쓰는 자금을 내가 뭐 천만 원밖에 없어 천만 원을 굴리시던 분들은 지금 매수하지 말고 구월, 시월달 돼서 시월달, 시월달 돼서 시월 십오일자나 이십일부터 분할 매수 시작해서 사시, 사시라고. 과잉 베팅 하실 분은 이미 여기서 많이 사신 분은 이걸 손을 안 대시는 게, 몇몇 종목은 팔아도 돼요. 그렇죠? 몇몇 종목은 팔아도 되지만 대부분 종목은 가지고 계신 게 유리하다. 자, 주봉, 월봉을 확인하는 습관을 가져라. 이, 이게 주, 이제 월봉상에도 이렇게 나타나서 이런 자리에서 사야 되고, 그렇죠? 요 자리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게 무릎이에요, 무릎. 여기 발등이고 무릎입니다. 어깨 가서 팔라고. 일봉 흐름에 박스권 <clears throat> 육십 분봉 패턴 매매로 생활화해라. 실적 없이 이슈로만 급등한 주가는 반드시 크게, 반드시 크게 폭락합니다. 그거 명심하시고, 실적이 없는데 이슈로 폭등하니까 그걸 따라 올라가서 물리면 이거 어떻게 되냐 자꾸 하는데 그건 몰라요. 나도 모르고 그 세력 대장만 압니다. 칠월, 칠월은 중요한 변곡점의 연속입니다. 칠월 십오일부터 팔월 이십일까지 실적 발표가 있죠. 여기 전체적으로 안 좋기 때문에 출렁합니다. 그렇죠? 전체적인 분위기 때문에 금융투자가 그걸 조작을 해요. 조작, 조장을 하기 때문에 출렁합니다. 여기서 사람 이게 돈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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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톡 빠졌다가 보통 이렇게 가는 경우가 많아요. 여기서 이제 당해버리면 다 팔리겠죠. 최악의 예상치보다는 양호에서 반등의 소지가 있다. 최악의 예상치가 원래 이 분기는 최악이랄 거야. 최악이라고 생각하고 예상치를 미리 다 빼놨는데 이것보다는 플러스가 나온 게 많아요. 지금 전체적으로 삼성전자도 그렇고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그렇고 실질적인 그 실적이 엄청나게 좋게 나온 게 아니라 예상치보다 좋게 나온 거예요. 하지만 주가는 지금 별로 좋지 않죠.
전기차 종목들은 호재의 연속일 수 있다. 한국형 그린 뉴딜. 자, 실적은 몇몇 종목은 안 좋을 수 있습니다. 이 분기는 그냥 별로 그냥 이미 실적을 좀 많이 잡아놨기 때문에 얘들하고 반대로 실적 많이 잡아놓고 주가가 어, 실, 예상치보다 안 좋았어. 그러면 빠질 수는 있는데 오히려 그거는 작전일 수 있고요. 한국형 그린 뉴딜에다가 유럽형 그린 뉴딜, 중국형 그린 뉴딜까지 다 세 개가 동시에 여기 수혜주에 속하기 때문에 전기차 산업이 더 빨리 확대, 전기차 인프라가 확대되기 때문에 이거는 내년까지, 내년 칠, 뭐, 짧, 작게는 사월이고 크게는 칠, 팔월까지 한번 꼭 가져가 보시는 게 좋습니다. 전기차 종목들은. 전기차 종목들은 내년이나 그 다음에까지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자, 셀트리온 삼 사 중요한 사건 발생 연속. 칠월 달하고 팔월 달에 백신 있죠. 백신을 개발해서 뭐 임상해서 실패하면 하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물어보시면 있는데, 백신은, 백신 임상이 칠, 팔월에 종료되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연말까지 갑니다. 연말. 그러니까 백신 이슈가 있는 거지. 백신 인체 실험한다. 그걸로만 해도 상승으로 이제 배팅이 되고, <clears throat> 백신뿐만 아니라 그 뒤에 또 있죠. 뒤에 뭐냐면 합병이죠. 합병. 합병을 안 할 수도 있지만 거의 할 가능성이, 지금 패턴을 보면 거의 할 가능성이 좀 높다. 거의 확정적으로 할 가능성이 있다. 뭐 그렇게 보여집니다. 지금 하는 행위, 행동이나 언론 플레이를 하는 거 보면 거의 확정적으로 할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이걸 투표로 이제 주, 주주 투표로 진행을 할 경우에 주주들이 오히려 선호한다. 그렇죠? 대신에 이제 개인 투자자들한테 이득이 될 수 있는 그 주주 환원 정책이 약간 부족해요. 셀트리온이. 그런 걸 어떻게, 배당 같은 거 있죠. 그런 거 어떻게 할 것이냐. 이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 순이익률이 삼십 퍼센트인데 배당을 거의 안 주잖아요. 그래서 이게 좀 그래요. 요번에는 배당을 좀 줄 수도 있습니다. 배당을 준다 그러면 외국인들이 여기 이빠이 들어올 수 있어요. 순이익률 삼십 퍼센트짜리가 배당을 준다 그러면 굉장히 좋은 겁니다. 자, 오지 장비 및 서비스 인프라 종목들이 그린 뉴딜 세계화 추세. <clears throat> 어, 코로나의 반격으로 인한 언택트주들은 여전히 강세인데 이미 너무 과하게 오른 거는 위에서 꼭지점에서 이게 나오기 시작했죠. 카카오 같은 거, 네이버 같은 게 이렇게 나오면 약간 흔들다가도 나중에 또 올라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백신이나 치료제가 나오면 이것도 좀 안 좋죠.
코로나로 인한 오프라인 주들은 참혹한 시기가 될 것이다. 근데 오프라인 주들은 좀 손대지 마십시오. 아시겠죠? 손 안 대는 게 좋습니다. 이거 육 번. 오프라인 주가 뭔지 아시죠? 호텔 신라 같은 거 말하는 겁니다. 호텔 신라나 제 여행주들 하나투어 같은 거 있죠. 오프라인에서 수익이 나는, 오프라인 활동을 해야지 수익이 나는 백화점주, 신세계 같은 유통주들. 자, 오늘 <clears throat> 이따 생방송에서 할 건데, 생방송 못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음, 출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삼십 분 단위로 딱 끊었습니다. 자, 녹화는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